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동명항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근본 에, 토요일, 일요일 에, 날씨가 따뜻하고 에, 봄 기운이 만연한 가운데 이곳 에, 속초를 찾아주신 분들이 에, 많았습니다. 그래서 에, 그 여파가 오늘 또 이어지고 있는 것 같네요. 많은 분들이 지금 에, 동명항, 동명항을 에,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자, 날씨가 아까 영금정에 있을 때는 예, 좀 흐렸었는데 해가 지금 예, 태양이 지금 조금 예, 보이려고 합니다. 기온은 지금 예, 아침에는 조금 예, 서늘했었는데 지금 기온이 많이 상승한 것 같습니다. 제가 아침에 서늘해서 옷을 좀 두껍게 입고 나왔는데 조금 움직이면 예, 체온이 올라가서 예, 약간 더위를 느낄 것도 같습니다. 겨울 외투를 입으면 예, 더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 사람들 복장은 아직도 예, 봄 옷으로 갈아입은 분들은 안 계십니다. 자, 이쪽은 동명항 내항입니다. 자, 저기 방파제 끝에는 꽤 많은 분들이 계시고요. 저기 보이는 곳이 청호동 방파제입니다. 청호동 방파제는 날씨가 좋지 않은 관계, 관계로 육안으로 확인할 수는 없네요. 아, 내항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있기는 합니다. 자, 안으로 쭉 들어가서 네, 낚시하시는 분들 상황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항 안쪽으로는 숭어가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 제가 뜰채를 차에 두고 와서 한번 잡는 모습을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예, 저기 숭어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다른, 다른 곳은 어떤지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자, 숭어 낚시하시는 분은 예, 잘 안 보이는데요. 조금 더 들어가면 아, 저기 낚시를 들고 가시는 분이 계시네요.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그냥 던지자마자 땅에 내려가고 살짝 올렸어요.
자, 숭어 낚시를 하실 때는 이 동명항이 다른 곳보다는 유리합니다. 투명, 저기 투망을 치시는 분들은 물치항이나 아, 양양, 남대천 근처, 예, 이런 쪽에 투망이나 뜰채로 잡기는, 예, 그쪽이 유리하고요. 낚시하는 곳은 여기 방파제 위에서 낚시를 하면 숭어가 잘 보입니다. 여기서 살펴보면 숭어가 잘 보여요. 그래서 낚시하는 데는 낚시로 숭어 훌치기를 하실 분들은 예, 동명항의 방파제 이쪽이 예, 유리합니다. 다른 곳보다. 자, 저기 사장님이 자전거 타고 오셔갖고 예, 숭어 훌치기로 예, 숭어를 잡으셨는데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마리나 잡으셨나? 아, 여기 숭어를 잡으셨는데 지금 바, 방금 낚시로 잡으신 걸 내려놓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숭어가 평상시보다 잘 안 보이네요. 아까 한 마리 본 이후로 다시 자세히 살펴봐야 되겠지만, 네, 오늘은 예, 잘 안 들어오네, 육안에.
어디?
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캐스팅 했습니다. 숭어 근처로 예, 낚시 바늘을 당기고 있습니다. 예, 히팅 했습니다. 예, 아, 놓쳤네요. 아, 저기 있네요, 아직. 아, 고기가 저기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캐스팅, 예, 했습니다. 멀리 던지고 멀리서 바늘을 끌고 오고 있습니다. 자, 근처에 왔습니다. 예. 아, 그냥 지나왔네요. 다시 던져야 되겠네요.
예, 이 숭어가 머리 부분을 낚시하시는 분 앞쪽으로 보고 있으면 아무래도, 예, 낚시 바늘이 끌기가 그렇죠. 아, 지금 예, 옆으로 누웠네요. 이번에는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자, 낚시 바늘이 근처에 왔습니다. 에, 히팅! 아, 예, 옆, 옆을 스치고 그냥 지나왔습니다. 자, 낚시 다시 한번, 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숭어 한 마리 포착했습니다. 바늘이 오고 있습니다. 근처에 왔습니다. 아, 그냥 넘어왔습니다. 아, 그러나 숭어는 그 자리에 있습니다. 다시 던지면 됩니다. 조금, 예. 자, 숭어는, 숭어인데 바늘을 던지면 안 됩니다. 좀 멀리 던져야 됩니다. 던져서 끌고 와서, 왜냐면 그 자리에 바늘을 던지면 숭어가 달아납니다. 소리에. 그래서, 아, 이쪽으로 또 보고 있네요. 힘, 이번도 힘들겠네요. 예, 히팅 포인트. 아, 예. 자, 낚시는 걸리고 숭어는, 숭어는 유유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기 육안에 있기 때문에 낚시 바늘이, 예, 걸려가지고, 아, 예, 튕겨져 나왔습니다. 끊어졌나? 나왔나? 자, 제가 촬영을 하는 도중에, 예, 오호리 해변 낚시에서, 예, 연락이 왔습니다. 숭어가, 아, 숭어가 아니라, 어, 오호리에 이면수가 떴다는, 예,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근데 그쪽에서도 정확히는 모르고 제가 가서 눈으로 확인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예, 그런 사이, 예, 전화가 온 사이에 여기 사장님 숭어를 한 마리 큰 놈으로 잡으셨습니다. 예, 제가 이 캐스팅해서, 예, 숭어를, 예, 잡는 영상을 담아 드리려고 그랬는데, 예, 못, 포착을 못 하고요. 그냥 여기서 마치고 오호리도, 오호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호리 소식을 가서 제가 주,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고, 예, 소식을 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